오늘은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맛있는 와인을 골라 먹을 때 왜 색이나 맛이 다른지 궁금하지 않았나요? 먼저 화이트 와인은 청포도를 사용하거나 포도를 압착 후 껍질과 씨를 제거하고 침전 과정 거치지 않고 맑은 즙만 발효하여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색상은 엷은 노란색과 가벼운 맛을 띠게 되지요. 맛은 떫은 맛이 적고 가볍고 산뜻하며 과일향이나 꽃향이 나지요. 보관은 8도에서 12도 냉장 보관을 하게 됩니다. 화이트 와인은 가벼운 맛 덕분에 생선 요리나 해산물과 같이 마시는 거지요. 반면에 레드 와인은 포도의 껍질과 씨를 발효 과정에 함께 넣어 만들어지는데 이로 인해 색이 짙고 풍부한 맛을 가지게 됩니다. 색상은 갈색이나 주황색을 띠게 되며 맛은 베리향, 숙성 향, 타닌, 떫은 맛이 난답니다. 보관은 15도에서 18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 보관을 하여 풍부하고 묵직하고 뚜렷한 맛과 향 때문에 붉은 스테이크나 양고기 파스타와 잘 어울리지요. 이제는 와인을 골라 먹을 때 이 둘의 차이를 알고 맞는 요리와 함께 즐겨봐야겠지요.